LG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. LG전자가 최근에 테슬라와 합작 찌라시가 돌면서 가격 상승이 나와줬지만 지속적으로 가격대가 밀리며 주주님들이 많이 속상하실 거예요. 저 또한 그렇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LG전자가 진짜 로봇 수혜주로서 강한 상승을 나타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장기적인 목표로 함께 끌고 간다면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이 LG전자 우리가 어떤 전략을 짜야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필독하셔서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이 LG전자 같은 경우 9월 18일에 제가 영상을 촬영한 이력이 있는데요. 이제 테슬라 로봇 협업은 찌라시고 우리가 이 테슬라 로봇보다 큰 게 터질 건데 여기에 대한 호재가 반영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. 이 내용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미국 빅테크들이 추진하고 있는 피규어 AI에 투자를 한 이력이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좀 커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이 주봉 마감 정말 많이 강조드렸는데 주봉 마감이 81,500원 구간대에서 해줘야 상단으로 한 번 더 강한 슈팅이 나올 수 있다. 하지만 가격 자체가 밀리게 되면 저희가 하단 라인에서 함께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LG전자 매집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죠. 지금 이 매집 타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차트 주봉 차트입니다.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. 우리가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이 하단 라인 보이시죠, 여러분들? 78,500원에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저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78,000원에서 매수 타점을 안내 도와드렸어요. 물론 지금 마이너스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마이너스 두려워할 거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. 왜냐, 이 LG전자는 지금 우리가 비중을 확실하게 챙겨놓고 더 크게 이 중장기 전략으로 끌고 나갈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더 큰 빛을 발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격대 흔들릴 거 전혀 없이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보셨잖아요. 저와 함께 이 LG전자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현재 가격대에서도 추매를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가격대에서 좀 바로 추매하는 것보다 이번 주 같은 경우 이제 주봉과 월봉 마감이 되는 날이죠. 그래서 이 주봉 월봉 마감을 보고 여러분들께 이 하단 구간에서 한 번 더 타점을 도와드릴 거예요. 우리가 지금 가격대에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밀린다고 해서 걱정할 게 아니라 세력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? 상단 매물 한 번에 소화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누르면서 중요한 매물대를 지켜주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세력들이 조만간 한 파동이 더 남아있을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 우리는 이 파동을 함께 끌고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죠. 오늘 또 이제 빅호재가 떴죠. 테슬라 봇을 올라탈 줄 알았더니 선전포고한 LG, 연내 K로봇을 선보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이번에 이 LG의 인공지능 모델인 이 엑사원으로 자동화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4년 내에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가전하면 어디가 떠오릅니까? 물론 삼성전자 떠오르죠. 하지만 저는 이 LG전자 주주 여러분들처럼 이 LG전자에 더 애착이 간다라는 거예요. 저희 집 이 세탁기, 냉장고, TV까지 모두 다 LG전자 사용하고 있고, 이 LG전자가 가전도 잘하는 만큼 이 로봇으로도 한 성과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LG전자 지금 가격대에 음봉이 나온다고 해서 겁을 먹을 게 아니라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며 수렴 자체를 준비 중에 있는데, 우리는 여기서 함께 매집을 통해 수익 자체로 끌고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죠. 제가 딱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최소 1개월에서 크게는 2개월까지 좀 바라보고 있는데, 대부분 제가 이 중장기 전략은 1개월에서 2개월을 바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과연 이 LG전자가 상승할 수 있을까 궁금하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이 LG전자 우리가 과연 어떤 전략을 통해 세력들과 끌고 나가면 좋을지 제가 여기에 대한 재료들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가격대에서 저는 이제 다음 주 주봉, 월봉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저는 2차 매집을 최소 73,000원 부근에서 대략 74,000원, 75,000원 가격대로 좀 맞추려고 하는데, 현재 주봉 21선에서 지지가 나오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불타기를 통해 75,000원 가격대에서도 매수할 계획이 있어요. 그럼 우리가 함께 매집을 했다면 그 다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겠죠. 제가 이 매도 타점 같은 경우 이 상단 라인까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. 대략 95,000원 가까이 되는데, 이 구간이 이렇게 일봉상의 움직임으로도 또 주봉상의 움직임으로도 쌍봉을 만들면서 가격 자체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목표가를 이 구간까지 함께 끌고 나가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함께 브리핑을 받고 싶다, 더 정확한 타점 브리핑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 LG라고 저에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LG전자 주주 여러분들 알아보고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 포트폴리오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저와 함께 하셨던 구독자분들은 이 9월 8일에 제가 이 로킷 헬스케어도 정말 많이 강조드렸는데 폭발 시그널이 곧 나오기 직전이다. 저와 함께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, 당시 가격을 보시면 16,000원이었어요. 지금 얼마나 됐을까요? 이 로킷 헬스케어. 보시는 것처럼 이 로킷 헬스케어 이렇게 최고점 27,950원까지 달성한 거 확인할 수가 있죠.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26,000원 전량 매도 신호 보내드렸고 현재 64% 가까이 수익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. 어제 연락 주셨던 분들은 이 HJ중공업 브리핑 도와드렸는데 이 HJ중공업도 9월 18일에 촬영한 영상 확인할 수가 있죠. 25,000원 반등 타점 기다려달라. 우리가 여기서 함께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이 타점을 통해 여러분들 꼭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라 라고 설명을 드렸죠. 당시 가격을 보시면 28,650원이었습니다. 지금 가격 얼마입니까? 27,950원인데 오늘 드디어 탈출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여기서 매수를 해서 오늘 드디어 탈출을 한다? 정말 말도 안 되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타점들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간단하게 여러분들 LG라고 연락을 주셔서 이 타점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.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,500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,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. 블루엠텍의 주가를 보시면 오늘 약 17%가량 상승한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세력들이 꾸준한 매집을 통해 중요 라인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도와드렸습니다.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매수하고 세력들이 매도 신호를 줄 때, 그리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단기 목표가 6,500원 구간까지 어떻게 돌파하는지 흐름을 체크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라면 영상이 남아있겠죠? 보시면 8월 9일에도 국내 유일 비만약 유통을 독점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과 꾸준한 매집이 필요하다. 그래서 저와 함께 앞으로 따라가고 이 시세 폭발에 있어서 수익을 챙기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옆에서 늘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9월 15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AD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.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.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24,750원이었고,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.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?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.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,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9월 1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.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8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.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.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40만 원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?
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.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1차 매도, 그리고 흐름을 보고 2차 매도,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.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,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